여러분 혹시 알고 계신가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부터 세무행정이 완전히 달라졌다는 사실 말입니다. 이제는요, 에이티엠에서 생활비 인출만 해도 세무조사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믿기 힘드시죠? 하지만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저는 이십 년간 국세청에서 근무한 세무사 김성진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기 위해 지금 꼭 알아야 할 정보들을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마지막에 정말 중요한 팁도 꼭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계좌는 감시받고 있습니다. 왜냐고요? 이천이십오 년 유월부터 시행된 세무공무원 포상제도 때문입니다. 이 제도가 무엇이냐면요. 공무원이 탈루 세금을 많이 찾아내면 찾아낸 세금의 십 퍼센트 최대 연 이천만 원까지 개인 포상금으로 지급된다는 겁니다. 즉, 세무조사 자체가 실적 중심으로 운영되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요즘 평범한 현금 거래조차 국세청의 조사 대상이 되는 겁니다. 첫 번째로 중요한 시스템은 고액 현금거래보고 제도입니다. 하루에 현금 일천만 원 이상을 입금하거나 출금하면 그 즉시 금융정보분석원에 자동 보고됩니다. 예외는 없습니다. 예를 들어 부모님이 자녀 결혼식 비용으로 오전에 오백만 원, 오후에 육백만 원을 같은 날 인출하셨다면요. 이것도 보고 대상입니다. 두 번째는 의심거래보고 시스템입니다. 이건 금액과 무관합니다. 패턴이 수상하면 자동으로 잡힙니다. 예를 들어 평소 백만 원 정도 사용하던 분이 일주일 동안 매일 이백만 원씩 인출하면 이건 시스템이 자동으로 감지합니다. 더 무서운 건 이 모든 정보가 에이아이에 의해 이십사 시간 실시간으로 분석된다는 겁니다. 여러분의 카드 사용, 부동산 거래, 현금 영수증 발급 내역까지 모두 교차 검증됩니다. 한번 의심받는 순간 여러분의 금융생활 전체가 투명하게 노출됩니다. 이제부터는 실제로 있었던 사례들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사례는 칠십 세 박모 어르신 이야기입니다. 오래도록 현금만 사용해 오셨고 이번에도 손자 결혼 폐백 비용으로 에이티엠에서 백만 원씩 삼 일 연속 인출하셨습니다. 이게 문제가 됐습니다. 같은 에이티엠 반복적 인출은 의심거래로 자동 분류되었고 국세청에 바로 전달되었습니다. 결과는요, 금융거래 내역 전체 조사를 받으셨고 수개월간 조사가 이어졌습니다. 두 번째는 칠십오 세 최모 어르신입니다. 이십 년 동안 농사 지은 밭을 팔고 삼억 원을 수표로 받은 뒤 한 번에 현금으로 입금했습니다. 그 돈은 고액 현금 거래로 보고되었고 소득 신고 내역이 없던 고령자의 입금으로 의심거래로 분류되었습니다.
결국 양도소득세 미신고가 드러났고 무신고 가산세와 이자 포함해서 총 사천만 원의 세금을 납부하셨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육십오 세 김모 어르신 이야기입니다. 손자 결혼을 축하하며 일억 원을 전세자금으로 주셨습니다. 하지만 증여세 신고를 하지 않았고 육 개월 뒤 국세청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기본 공제를 초과한 오천만 원에 대해 오백만 원 증여세, 백만 원 가산세, 수십만 원의 이자가 붙어서 총 육백만 원 이상을 납부하셨습니다. 가족 간 거래라고 방심하면 이렇게 세금 폭탄이 될 수 있습니다. 세금에서 가장 무서운 건 본세가 아닙니다. 바로 가산세와 지연이자입니다. 무신고 가산세는 보통 본세의 이십 퍼센트입니다. 오백만 원 세금이라면 백만 원이 추가되는 셈이죠. 고의로 은닉했다고 판단되면 사십 퍼센트까지도 부과됩니다. 그리고 지연이자는 하루에 영 점 영이 퍼센트씩 쌓입니다. 일 년이면 약 팔 퍼센트에 달하고요. 이 년이면 십육 퍼센트, 복리로 계속 늘어납니다. 예를 들어 일천만 원 세금을 일 년 방치하면 천팔십만 원이 됩니다. 가산세 포함하면 최대 천사백팔십만 원까지도 불어납니다. 이게 바로 세금 방치의 대가입니다. 이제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정확히 아셔야 합니다. 첫째, 모든 거래의 목적을 남기세요. 통장 메모 기능 꼭 활용하세요. 둘째, 모든 영수증, 계약서, 증빙 자료는 정리해서 보관하세요. 셋째, 큰 금액은 나눠서 처리하세요. 단, 반복 인출은 피해주세요. 넷째, 현금보다 계좌 이체를 활용하세요. 기록이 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들. 동일 에이티엠에서 반복적 인출, 현금 거래 후 아무 기록도 남기지 않는 것, 가족 간 거래라고 신고 안 하는 것 모두 위험합니다. 증여세 기준도 꼭 기억하세요. 자녀에게는 십 년간 오천만 원, 배우자에게는 육억 원 초과 시 반드시 삼 개월 내에 신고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 지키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모든 금융거래에는 근거와 기록을 남기고 가족 간 거래도 증여 여부를 확인하세요. 의심되면 전문가 상담 꼭 받으시고요. 국세청 일이육 번 전화 상담도 충분히 활용하셔야 합니다. 세금은 대부분 미리 알았으면 막을 수 있는 문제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팁들 꼭 기억하셔서 여러분의 평생 자산을 똑똑하게 지켜내시길 바랍니다. 자주 들어오는 질문들입니다. 현금을 집에 보관해도 되나요? 됩니다. 다만 입금 시 출처는 꼭 남기세요. 오백만 원 정도면 문제 없나요? 금액보다 거래 패턴이 더 중요합니다. 해외 송금 받은 건요? 외국환 신고와 세무신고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자산, 여러분이 직접 지키셔야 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